아내와 함께 저녁 식사를 먹고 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음 제가 생각하는 바램과 방향, 그리고 또 현실 앞에서의, 음 또, 어려움들, 그리고 괜한 두려움들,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참, 우리 생각으로는 답이 안 나오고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 대한 헷갈리는 그런 부분들도 다 많이 있었는데 그런 막막함 가운데 같이 말씀을 보고 기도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지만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건 무엇일까에 대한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서 같이 나누고 여전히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감을 통해서 음, 그 뜻을 알아가자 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나아가고 있는데 어, 이 과정이 참 감사합니다. 저희가 참더 더욱 더 더욱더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고 더 많은 시간과 더 우리의 노력과 우리 마음을 더 쏟으면 좋지만 참 지금의 저희는 너무나 참 부족하고 잠깐이 기도하는 것마저도 힘들어하는 그런 저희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직은 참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므로써 우리가 더욱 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음, 이제 함께 힘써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여전히 저희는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그래도 두려워하지는 않고 담대함으로 묵묵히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부터는 욥기입니다. 욥기 욕기 1장, 2장 1장. 우스 땅에 요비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딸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천마리요 낙타가 3천마리요 소가 500결이요, 암나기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요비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요비 바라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함이라. 요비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종욕을주의하여 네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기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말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씻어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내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요배 자녀들이 그 마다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완이 요백에 와서 아래되 손은 밭을 갈고, 낙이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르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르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짐내무퉁이를 침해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안지라. 요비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 것이 돌아가올지라. 주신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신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성을 받을지니이다. 하고이 모든 일에 요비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장 또 하루는 하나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늘좀 욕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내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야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앉지라욥이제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 즉 화도 받지 아니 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지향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발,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욕을 위문하고 위로하여 위로하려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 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고옷을 짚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